노원구 운동이야기. 노원구는 서울시 이십삼 개 자치구 중에서 가장 많은 운동시설을 갖춘 곳입니다. 우리 동네 노원구 운동이야기 불암산 스포츠타운에서 시작합니다. 노원구는 생활체육으로 축구를 즐길 수가 있는 축구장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테니스, 특히 부부가 함께 복식조로 테니스를 즐깁니다. 부부가 함께 즐기는 테니스. 노원구는 많은 성인 족구팀이 족구를 통해서 운동과 친목을 다집니다. 성인 기술운동 족구. 감독 지도하에 족구를 배우고 있습니다. 중장년이 즐기는 족구. 불암산 배드민턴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즐기는 배드민턴. 여성분들도 건강을 위해서 배드민턴 운동을 즐깁니다. 노원구는 서울에서 야구장이 가장 잘 갖추어진 자치구입니다. 노원구는 야구 메카라고 할 정도로 야구 운동을 많이 즐깁니다. 우리 동네 노원구 리틀 야구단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당현천 기역길엔 노원구 리틀 야구단 훈련장이 있습니다. 노원구 리틀 야구단 훈련장. 노원구 리틀 야구단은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노원구 리틀 야구단 훈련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노원구 리틀 야구단 캐치볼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 나이스 캐치! 내야 훈련 일명 송구입니다. 캐치와 송구가 연속 동작으로 이루어집니다. 노원구 리틀 야구단 타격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 노원구 리틀 야구단 선수들 야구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야구하면서 좋은 점이 뭐예요?
어, 일단 야구가 너무 재밌고 야구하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아, 즐거워요? 야구 어떤 부분이 즐거워요?
친구들하고 동기하고 선배들하고 후배들하고 같이 야구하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아, 자, 노원 리틀 야구단의 자랑거리는
트로피 같아요.
트로피? 아, 트로피가 몇 개인데요?
트로피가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아, 그래서 명문 리틀 야구단이다?
이곳은 리틀 야구 메카 화성 드림파크입니다. 제사 회 엠엘비 컵 전국 리틀 야구대회 유십, 유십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 노원구 대 부천 소사 경기가 진행됩니다. 노원구 리틀 야구단 선수들 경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노원구 리틀 야구단 선발 투수 이찬민 선수. 일 회 초 노원구 리틀 야구단 수비입니다. 노원구 리틀 야구단 열 번째 선수 하포영들. 노원구 리틀 야구단 일 회 공격 시작입니다. 스트라이크! 이 회 말 원아웃 주자 이 루 상황. 노원구 리틀 야구단 좌익선상 이 루타로 선취점. 우리 동네 야구팀 잘한다. 우리 동네 노원구 리틀 야구단 삼 대 일로 부천소사의 승리. 우리 동네 야구팀 승리 축하합니다. 우리 동네 노원구 리틀 야구단 화이팅!